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백운기입니다. 요즘 살다 살다 참 별말을 다 듣습니다. 초선은 가만히 있어. 국힘당 무려 5선 의원님 나경원이 법사위에서 박은정 의원한테 던진 말이지요. 일단 나경원 의원이 그런 말을 할 정도로 훌륭한 5선인가는 차치하고, 나경원은 국회의원이 어떤 자리인지에 대한 성찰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입니다. 국회의원은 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입니다. 그래서 국민은 국회의원이 잘못하는 것 같으면 5선 아니라 8선이라도 그냥 끌어내리죠. 잘할 것 같으면 또 기회를 주는 거고, 물론 잘하든 잘못하든 무조건 찍어주는 것도 있지만, 그런데 초선은 가만히 있으라니, 이 말은 국민한테 가만히 있으라는 것 아닙니까? 국회의원이 국민의 대표니까요. 국회의원 선수가 계급입니까? 나경원은 얼마나 생각이 잘못되어 있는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입니다. 국회의원 5선하면서 나경원이 과연 무엇을 남겼는지도 좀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. 문득 윤상현이 했던 말이 생각납니다. 김상욱 의원한테 그랬죠. 야, 국민은 말이야 1년만 지나면 다 잊어먹어. 윤상현도 5선이죠. 진짜 개혁은 썩은 물을 갈아내는 것입니다. 진짜 대한민국 대청소부터 합시다. 생방송 백운기 정치 1번지 출발합니다.